오늘은 유리식에 대해서 공부해 볼 텐데 이 부분은 좀 계산들을 좀 잘하면 돼요. 그러니까 또 예제를 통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. 이건 뭐 계산을 어떻게 하나 나오는 문제들이니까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1분의 3x 마이너스 2 빼기 x 플러스 2분의 3x 플러스 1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다. 이걸 좀 간단히 해봐라. 물론 통분을 이용해서 얘네들이 곱하고 얘 1로 곱하고 얘 1로 곱해서 빼도 돼. 하지만 계산이 그럼 조금 더 복잡하단 말이야. 조금 간단하게 하려면 요 식을 좀 간단하게 해봅시다. 그럼 얘는 x 플러스 1분의 3x 플러스 3에다가 5를 뺀 거잖아. 3 빼기 5 하면 마이너스 2 나오니까. 오케이? 이렇게 바꿔. 그러면 얘분의 얘 하면 3이 밖으로 이렇게 나가죠. 3이 이렇게 밖으로 나간단 말이야. 그 다음에 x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5 이렇게 생겼어요. 다시 한 번 더. 얘는 여기는 x 플러스 2분의 3 곱하기 x 플러스 2 그다음에 6이니까 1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지, 그치? 무슨 말인지 알겠니? 그러면 6 빼기 5 하면은 1 나온단 말이야. 얘랑 얘랑은 같은 식이야. 그러면 x 플러스 2분의 3 곱하기 x 플러스 2 하면 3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. 마찬가지로 더하기 x 플러스 2분의 마이너스 5. 여기까지는 크게 어려운 거 없지. 그럼 좀 간단해진 거 보이니? 왜 간단하냐면 여기 있는 서로서로 3이 이렇게 지워지잖아. 알겠죠? 그러면 얘 먼저 쓸게요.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되니까 x 플러스 2분의 5 마이너스 x 플러스 1분의 5. 어차피 5가 공통으로 있네요. 이제 통분을 하는 거야. x 플러스 2, x 플러스 1. 통분을 하시고 얘를 1로 곱해. 5x 플러스 5. 얘를 1로 곱해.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10. 그러면 5x가 또 이렇게 지워지지. 그럼 남는 거는 x 플러스 2, x 플러스 1, 얘랑 얘랑 마이너스 5. 이렇게 간단하게 된단 말이야. 알겠어요? 여기서 한번 정리를 하면 훨씬 이렇게 편하게 할 수 있어. 알겠니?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. 그리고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 5, 이건 좀 쉽게 구할 수 있어, 사실. x분의 3x 하면 몫이 3 나갈 거고, 나머지 정리를 이용하는 거야. x 플러스 1에서 x에다 마이너스 1 넣으면 0이지. 그 마이너스 1을 x에 넣어봐. 마이너스 5잖아. 그래서 마이너스 5예요. 한 번 더. x분의 3x 하면 3이죠? 그 다음 얘는 x에다 마이너스 2 넣으면 0이지. 그 마이너스 2를 여기다 넣어. 마이너스 6 플러스 1 하면 마이너스 5 되잖아요. 알겠니? 나머지 정리를 이용한 거야. 뭐 두 가지 방법 중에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번분수.
번분수 계산을 다들 좀 많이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어. 뭐 이렇게 좀 복잡해 보이면 다들 되게 쫄아요. 쫄 필요가 없어. 그냥 뭐 원칙대로만 하면 돼, 원칙대로. 원칙은 분모 분자에 같은 수를 곱하는 거는 괜찮은 거야. 분수에서. 분모 분자의 같은 수. 그럼 분모 분자를 어떻게 잡냐면 막대기가 첫 번째, 두 번째 이렇게 돼 있잖아. 그치? 이 두 번째 막대기를 기준으로 요 밑에는 분모, 요 위에는 분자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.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건 요 남은 것들, 흰색으로 돼 있는 요 남은 것들을 그대로 써. 똑같이 써요. 그 다음에 분모 분자에다가 공통으로 요 첫 번째 막대기 밑에 거, 여긴 x지? 이렇게 공통으로 곱해주는 거야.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x가 되죠. 얘는 x-1이 되겠네. 약분돼서. 이렇게 되는 거야. 알겠니? 이 짓을 한 번 더 해. 첫 번째, 두 번째 막대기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 아랫부분이 분모, 위에 부분이 분자 이렇게 생겼지? 첫 번째 막대기 밑에 거 x 빼기 있지, 그치? 분모 분자에 같은 거를 이렇게 곱해주는 거예요. 오케이? 그리고 중요한 거는 그대로, 나머지는 그대로 쓰고서 얘랑 얘랑 곱하면 그냥 x 빼기 1, 얘랑 1이랑 곱하면 x 빼기 1에다가 x 빼기 1 약분되고 약분돼봐. 마이너스 x만 남죠? 이렇게 생겼네. 오케이? 그럼 x 마이너스 x 지워져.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분의 x 빼기 1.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 만들면 되잖아. 그리고 1 더하기 x 빼기 1이니까 답은 x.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. 알겠니? 그리고 뭐 또 이런 거 있죠? X 빼기 1분의 x, x분의 x 마이너스 1, x, x 플러스 1, x 빼기 1분의 뭐 x, 뭐 이런 식으로 된 거 있단 말이야. 그러면 분모들만 봐봐. 뭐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분모들 여기 4개의 분모가 있지, 그치? 얘네들의 최소 공배수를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해주는 거야. 여기 같은 경우는 x, x 빼기 1, x, x 빼기 1을 곱하면 다 없어지겠지, 그치? 여기가 분모, 여기가 분자, 여기다가 x, x 마이너스 1을 이렇게 공통으로 곱해주란 말이야. 오케이? 그럼 어떻게 되냐면 얘랑 얘랑 곱하면 x 마이너스는 약분되고 x 제곱이 되겠지. 이렇게. 오케이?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면 x 약분되고 x 빼기 1이 제곱이 되고요. 얘랑 얘랑 곱해주면 x 플러스 1, x 마이너스 1 이렇게 생겼고 빼기 x 제곱 이런 식으로 생겼단 말이야. 뭔 말인지 알겠니? 쟤만 정리해주면 되는 거지. 그러니까 번분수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분모 분자에다가 같은 걸 곱해준다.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거야. 알겠죠? 유리식 좀 이따가 또 계속 할게요.